네, 십구 년 칠 급 공무원 통계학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나눠보면은 오, 칠, 팔. 자, 요 정도로 분배돼서 나오는 게 칠 급이죠. 그쵸? 앞에서는 그냥 짧게 한 다섯 문제 정도 출제되고 뒤에 한 반반씩 나온다. 그 나머지가 자, 요렇게 나오는데 저 추정이 조금 더 나왔고 분산분석도 보통 한 두 문제 정도 나오는데 세 문제 출제되면은 또 뭔가 새로운 거를 하나 더 물어보겠죠. 자, 요런 생각을 갖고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다음 자료가 있을 때 산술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모두 더한 것은 되시죠? 그럼 또 이 자료가 뭐 돼 있어? 정리가 안 돼 있잖아. 그쵸? 정리를 좀 이쁘게 좀 해주지. 왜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야? 그럼 정리해야죠. 일, 이, 이, 그 다음에 삼이 몇 개야? 이가 두 개죠. 그쵸? 이를 왜 세 번 썼어? 그 다음에 삼이 하나, 둘, 셋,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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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육 요렇게 돼 있네요. 자료가 몇 개야? 세 개, 세 개, 두 개니까 총 여덟 개네 자료가. 되시죠? 그럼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뭐야? 중앙값, 뭐 최빈값 이런 거 쉽게 구할 수 있죠. 근데 뭐 그냥 어차피 다 구하긴 구해야 되니까. 자, 그럼 일단 평균부터 구하겠습니다. 평균 뭐에? 다 더해서 팔로 나누면 되잖아. 그쵸? 그럼 이거 이렇게 더하면은 오고, 요거는 구고, 요거는 십이니까 다 더하면은 이십사네요. 그쵸? 팔로 나누면 몇이야? 삼이네. 오케이. 자, 다음 중앙값. 중앙값은 뭐야? 여덟 개니까 가운데 네 번째랑 다섯 번째 값이라고 되시죠? 짝수, 짝수개일 때는, 짝수개일 때는 딱 절반 딱 나눠. 그럼 네, 사가 나오잖아. 그쵸? 그거랑 그 다음 값 한 다음에 이로 나눠준다고 되시죠? 요 번째야, 번째. 자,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네 번째 삼이죠. 다섯 번째도 삼이죠. 그러니까 둘이 삼 더하기 삼 한 다음에 이로 나누니까 몇이야? 삼이죠. 그래서 중앙값도 삼이다. 자, 다음 마지막 뭐야? 최빈값. 가장 많이 나온 놈. 삼이 몇 번 나왔어? 세 번으로 가장 많이 나왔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최빈값도 삼이다. 오케이, 다 삼이니까 정답 몇 번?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하니까 구인 삼 번. 쉬운 문제다. 되시죠? 요거를 그냥 빨리 계산하는 게 더 중요한 문제였다. 되시죠? 그 다음에 중앙값을 또 구하려면 어차피 뭐 무슨 순으로 써야 돼? 크기 순으로 좀 써줘야 된다. 되시죠? 이렇게 크기 순으로 쓰고 빠르게 평균, 중앙값, 최빈값 빠르게 구해주면은 풀 수 있는 쉬운 문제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이 번 표본 추출 방법은, 자, 표본 추출 방법은 몇 가지가 있어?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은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은 네 가지가 있죠. 그쵸? 일 번 단순 임의, 이 번 층화, 삼 번 군집, 사 번 계통이 있다고. 되시죠? 이거는 진짜 랜덤으로 뽑는 거고, 얘는 뭐해? 그룹 나눈 다음에 그룹에서 일부를 뽑는 거고, 군집은 뭐야? 그룹 나눈 다음에 아예 그룹 하나를 통째로 뽑는 거고. 되시죠? 계통은 뭐야? K 번째마다, 몇 번째마다 표본을 뽑는 게 계통이죠. 되시죠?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전국의 유권자 중 무작위로 뽑힌, 무작위로 뽑았대잖아. 그쵸? 천 명에 대해서 선호도 물었고 이랬더니 결과 얻었어. 그쵸? 어쨌든 표본 추출 방법 어떻게 했다는 거야? 무작위로 그냥 랜덤으로 뽑았다는 소리죠. 그쵸? 그럼 이게 뭐야? 단순 임의 추출 방법이죠. 되시죠? 자, 표본 추출 방법, 확률 표본 추출 방법 말고도 또 뭐가 있어? 비확률 표본 추출 방법도 있는데 우리 시험에서는 확률 표본 추출 방법만 지금까지 계속 출제되었다. 그러니까 요 네 개를 어떤 방법인지 하는 방법도 익혀야 되고, 그다음 네 개의 의미도 익혀야죠. 그쵸? 단순은 뭐 그냥 랜덤으로 뽑으니까 모두 다 뭐해? 동일한 확률. 층화는 뭐해? 이게 하나하나가 서울, 경기, 강원이라고. 그러니까 그룹 간 뭐해? 그룹 간 이질이라고. 자, 군집은 뭐해? 이거 하나를 통째로 뽑는데 이게 하나가 작은 대한민국이라고. 되시죠? 그러니까 그룹 내 뭐야? 아, 그룹 간 뭐야? 그룹 간 동질이라고. 그 다음에 계통 추출 방법은 언제 써? 표본 조사, 아니 뭐지? 뭐죠? 대통령 선, 선거 뭐 이런 거 하고 나면은 여론조사할 때 쓰는 방법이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과 특징만 익히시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확률 진, 질량 함수 또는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수 없는 것은? 확률 함수가 되려면은 확률 뭐 질량이든 뭐 밀도든, 질량이면 뭐야? 이산형이고 밀도면 뭐야? 연속형인데 뭐 어떤 경우가 됐든 확률 함수가 되려면은 조건이 뭐야? 원래 조건 여러 개가 있는데 확률의 합이 몇이어야 돼? 일이어야 한다. 되시죠? 원래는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어? 확률 값들이 다 플러스여야 돼. 양수여야 돼. 영 이상이어야 돼. 되시죠? 마이너스일 순 없잖아, 확률이. 그쵸? 근데 요 조건은 시험에서 물어본 적은 없고 우리는 무슨 조건만 물어봐? 확률의 합이 일이냐만 물어봅니다. 되시죠? 자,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은 에프엑스가 십분의 일이야. 근데 영부터 십인, x는 영부터 십인 정수만 가능해. 되시죠? 그럼 x는 뭐만 가능해? 일, 이, 삼 해갖고 어디까지? 십까지 가능한데 x가. 자, 이때의 확률 값은 다 몇이야? 다 십분의 일이란 소리죠. 되시죠? 자, 그럼 십분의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열 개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확률을 다 더하면은 몇이 나와? 일이 나오므로 일 번은 확률 함수가 돼야 안 돼? 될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거죠. 다음 이 번. x는 자연수만 가능해. 그럼 x는 뭐가? 일, 이, 삼 이렇게 자연수만 가능한데 그때의 확률 값은 몇이야?
이분의 일의 x승이래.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이고 얘는 뭐야? 이분의 일의 제곱이고 얘는 뭐야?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죠. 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자연수는 끝이 있어 없어? 없잖아. 끝이 없기에 계속 이렇게 쭉 나아간대. 그럼 요 확률 값들을 다 뭐 해봐야 돼? 더해봐야 되죠. 그쵸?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세제곱 더하기 쫙 더해야 돼. 자, 이게 뭐야? 무한 등비급수죠. 고등학교 때 수열을 배우시면은 이분의 일씩 계속 곱해지는 수열이 무슨 수열이야? 등비 수열이고 얘가 끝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무한 등비 수열이고 그걸 다 뭐해? 더하니까 무한 등비급수다. 자, 무한 등비급수는 어떻게 구해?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요렇게 구하죠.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보십시오. 자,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이잖아. 그쵸? 이분의 일씩 곱하니까 공비가 이분의 일, 첫 항도 이분의 일이잖아. 요걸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이 되니까 일이 될 겁니다. 되시죠? 그러니까 이 번도 뭐의 확률함수로 가능한 거죠. 되시죠? 그럼 다음 삼 번은 요거 좀 지우고 가겠습니다. 네, 다음 삼 번. 자, 여기까지는 이산형이었어. 그쵸? x값이 일, 이, 삼, 사 이런 게 이산형이잖아. 자, 얘는 뭐야? x가 영보다 크다. 그럼 영보다 큰 거 다 가능한 거잖아. 그쵸? 이제부터 삼 번은 뭐야? 연속형이죠. 자, x가 영보다 클 때 확률함수가 이의 마이너스 x라고 돼 있대. 되시죠? 그럼 연속형을 다 더하려면 뭐 해야 돼? 그때는 적분을 해야죠. integral을 해야 된다. 그럼 영부터 어디까지 가? x가? 무한대까지 가죠. 끝이 없잖아. 그쵸? 그때의 확률 함수가 뭐야? 이의 마이너스 x잖아. 그쵸? 이거를 다 더해보래. 자, 그럼 이거를 적분해야죠. 자, 그럼 뭐를 미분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x가 나오겠냐 생각해야죠. 자, 이의 마이너스 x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은 그냥 이의 마이너스 x가 돼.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요 값을 또 한번 미분해, x로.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가 될 겁니다. 되시죠? 이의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가 돼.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를 미분하면은 미분하면은 요거 미분하면은 요렇게 나올 거고, 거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만나갖고 플러스로 바뀌어서 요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적분은 미분의 반대니까 미분의 반대를 잘 생각하셔서 요렇게 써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무한대 먼저 대입하고 그 다음에 빼기, 근데 또 빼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영승 요렇게 될 겁니다. 되시죠? 자, 그럼 얘는 뭐야? 이의 무한대 분의 일이라고. 마이너스 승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뭐야? 이분의 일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의 무한대 분의 일이야. 그럼 이게 엄청나게 무슨 수야? 큰 수죠. 이를 무한번 곱했으니까. 자, 자연상수 이는 몇이야? 대략 한 이 점 칠쯤 된다고. 그 이 점 칠 되는 거를 무한번 곱했어. 그럼 영, 엄청나게 큰 수가 되겠죠. 그럼 엄청나게 큰 수분의 일이니까 얘가 뭐가 돼? 영이 될 겁니다. 되시죠? 그럼 여기 영이 되니까 여기는 필요가 없고, 그럼 얘만 남는 거잖아. 그럼 이의 영승이 뭐야? 모든 수의 영승은 몇이야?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삼 번도 확률함수로 가능하다. 되시죠? 자, 다음 사 번. 또 사 번 풀리면 또 지워야겠네요. 잠시만요.
네, 다음 사 번. 뭐 사 번이 정답이겠죠. 일, 이, 삼 번이 맞으니까. 자, 사 번은 영에서부터 일까지 연속이죠. 그렇죠? 영에서부터 일까지 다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얘도 연속이니까 적분을 해보면은 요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이거 빠르게 삼분의 일 곱해. 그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의 디엑스가 되고, 자, 적분하면은 x, x 미분하면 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 다음에 삼분의 일 x제곱 미분하면 삼분의 이엑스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일 한번 넣고 영 한번 넣은 다음에 빼주세요 하는 거죠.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영 넣으면 어차피 다 영, 영이 되니까 필요 없어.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나온다. 그래서 확률값을 범위에 맞게 다 뭐 했더니 적분을 해봤더니 다 더해봤더니 뭐가 나왔어? 삼분의 이가 나왔으니까 확률의 합은 몇이야 돼? 일이 해야 되는데 삼분의 이가 나왔으니까 사 번은 확률함수가 아니다. 자, 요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자, 이렇게 각각 하나하나씩 적분만 하면은 쉬운 문제인데 요 무한 등비급수도 생각해야 되고, 그쵸? 얘는 뭐야? 자연상수의 적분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어려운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실제로 이 문제 푸시는 분은 어떻게 풀어? 일 번 쉽잖아. 되시죠? 이 번 잘 모르겠어. 삼 번? 아씨, 이거 적분하기 좀 짜증나는데? 그럼 사 번, 사 번은 쉽잖아. 다항함수니까. 그쵸? 그럼 얘부터 적분해봐. 일이 아니야. 오케이, 사 번 찍고 이렇게 넘어가셔도 되는 문제다. 되시죠? 만약 사 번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얘네 둘을 해, 하긴 해야 되는데 사 번 다항함수가 쉽게 적분이 되는데 얘를 해봤는데 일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답 찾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문제였다. 자, 이렇게 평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사 번 다섯 명 조사했답니다. 되시죠? 그랬더니 요 값이 이십삼 점 육이다. 이 값을 어떻게 써? 우리는 우리는 이제 회귀 분석까지 다 배웠으니까 요렇게 쓸 수가 있죠. 되시죠? 자, 이때 표본 상관계수는 몇이냐? 자, 표본 상관계수 어떻게 구해? covariance를 뭘로 나눠? 나눠 각자의 표준 편차로 나누죠. 되시죠? 요거 되시죠? 그쵸? 자, 근데 얘를 회귀 분석까지 우리가 배웠으면은 또 어떻게 쓸 수가 있어? 요렇게 쓸 수가 있더라. 되시죠? 이거를 다 얘네들이 다 뭐하는 짓이야? 표본이니까 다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있잖아. 그쵸? 여기에 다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 있다고. 얘네를 다 약분해서 지워주게 되면은 요 합꼴만 뭐 해줘? 남게 돼서 상관계수는 요런 식으로 합의 꼴로도 구할 수가 있다. 되시죠? 자, 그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에스엑스와이가 지금 몇이야? 이십삼 점 육이고. 되시죠? 자, 에스엑스가 뭐야? 에스엑스는 시, 루트 시그마 x 마이너스 바 x의 제곱이라고.
되시죠? 자, 근데 얘를 다시 쓰면 얘를 여기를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어떻게 돼? 이게 루트 표본 분산이죠. 그쵸? x의 표본 분산이 된다고. 엔 마이너스 일 나누면은. 근데 막 엔 마이너스 일로 막 나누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 한 번 더 똑같이 곱해줘. n이 지금 총 오 개야. 그래서 사를 곱하면은 에스엑스를 요렇게 쓸 수가 있고, 이거를 다시 쓰면 어떻게 돼? 이에스엑스 요렇게 되겠죠. 되시죠? 자, 요거는 x의 합이고, 요때 요 s는 합이 아니라 뭐야? 합이 아니라 뭐야? 표본 표준 편차를 뜻하는 거죠. 되시죠? 요렇게 쓸 수, 구할 수가 있더라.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 곱하기 에스엑스, x의 표준 편차가 지금 몇이야? 이 점 팔팔이니까 이 점 팔팔 요렇게 쓸 수가 있더라. 되시죠? 자, 그럼 에스와이도 같은 방식으로 쓰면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에스와이, y의 표준 편차 이렇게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얘도 똑같이 여기 엔 마이너스 일 한번 나눠주면은 분산으로, 표본 분산으로 바뀌고 엔 마이너스 일 한 번 더 곱해줘야 되고 똑같이 하려면은 되시죠? 자, 그래서 얘도 이 곱하기 y의 표본 표준 편차 이 점 이팔 요렇게 쓸 수가 있더라. 되시죠? 그럼 이끼리 곱하면 몇이야? 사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다시 이쁘게 깔끔하게 써주면은 이십삼 점 육을 사 곱하기 이 점 팔팔 곱하기 이 점 이팔로 나누는 게 되더라. 되시죠? 그럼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는 문제였다. 되시죠? 자, 상관 계수를 원래 요렇게 구하는 게 정석인데 얘를 합의 꼴로 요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 왜냐면 다 엔 마이너스 일이 나눠져 있으니까. 되시죠? 그럼 합은 요런 식으로 표준 편차로 쓸 수도 있다. 자, 요렇게 식 변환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일단 뭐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떻게 푸냐. 만약 이거 이렇게 푸는 걸 내가 몰랐어. 모르더라도 자, 요, 요, 요렇게 곱한 놈, 얘가 공분산, covariance랑 비슷한 놈이잖아. 그렇죠? covariance 구할 때 요렇게 구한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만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점 육이 어디 있어야 돼? 분자에 있어야 돼. 그럼 이십삼 점 육이 분모에 있는 거는 틀린 거야. 되시죠? 자, 그리고 자료가 총 몇 개야? 다섯 개잖아. 근데 표본 상관계수잖아. 그럼 뭐 하겠어? 엔 마이너스 일을 이용하겠지 뭔가. 그렇기 때문에 사가 뭔가 들어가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사가 뭔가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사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오가 들어간 건 틀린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지우다 보면은 그냥 이 번 이렇게, 이렇게 해서라도 답을 찍을 수는 있긴 하다. 현실에서. 하지만 우린 정확하게 상관계, 표본 상관계수는 요렇게 구한다는 거를 반드시 이번 기회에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이렇게 푸는 게 뭐 잘 나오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뭐 중간 난이도 정도로 표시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 X가 X의 확률 분포표 이렇게 생겼고 크기가 이인 표본으로 표본 평균 구했어. 되시죠? 그래서 표본 평균의 기대값이 사분의 일일 때 분산은 몇이냐? 이런 문제죠. 자, 표본 평균의 평균이 뭐랑 같아? 모평균이랑 같잖아. 그쵸? 원래 x의 평균이랑 같다고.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분의 일인데 이 x의 평균 어떻게 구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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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하면 되잖아. 그럼 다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a 영 곱해서 사라지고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니까 요게 이렇게 지워지니까 따라서 a는 몇이야? 사분의 일이란 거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되시죠? 자, 근데 우린 뭘 구해야 돼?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해야 되잖아. 자, 얘는 어떻게 구해? n분의 시그마 제곱 요렇게 구하죠. 자, 지금 n이 몇이야? 표본의 크기가 몇이야? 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시그마 제곱이 뭐야? x의 분산이죠. 요렇게 구할 수가 있더라. 그럼 우리는 뭐야? x의 분산을 구해야 되잖아. x의 분산 어떻게 구해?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으로 구하죠. 되시죠? 자, 그럼 요거를 제곱해서 만든다면 다시 x제곱으로 다시 뭐해? 확률 분포표를 다시 만든다면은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몇이야? 일이고 영 제곱하면 영이고 일 제곱하면 일이고. 자, 이게 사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빼면 얘가 사분의 일이었고 여기도 사분의 일이었고 이분의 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때 확률값은 그대로 따라오면 되죠. 똑같이 이렇게 되시죠? 자, 그럼 x의 제곱의 평균을 구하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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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하면 되죠. 그러면은 사분의 일 더하기 영이고 이분의 일이 되니까 사분의 삼이 될 겁니다. 되시죠? 자, 다음 이엑스가 몇이었어? 아까 얘랑 같다고. 얘가 몇이라고? 사분의 일이라고. 그래서 얘가 사분의 일이라고. 그럼 사분의 일 제곱하면 몇이야? 십육분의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육분의 사, 사, 삼, 사, 십이 빼기 십육분의 일 하니까 십육분의 십일이 될 겁니다. 아하, 요 x의 분산이 요 확률 분포표 이용해서 구해보면 몇이 나와? 십육분의 십일이 나오니까 그거를 이로 나누는 놈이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몇이야? 삼십이분의 십일이 될 겁니다. 되시죠? 정답 몇 번? 이 번이다. 자, 요 정도면 뭐해? 쉬운 문제죠. 그렇죠? 표본 평균의 평균은 원래 평균이랑 같다. 표본 평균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이다. 이거 당연히 익힐 수 있고, 다음 요 확률 분포표 보고, 보고 평균 구할 수 있죠. 분산도 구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그럼 풀 수 있는 문제였다. 대신에 좀 계산이 조금 오래 걸릴 뿐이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풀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수 없이 빨리빨리 풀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풀고 나머지 문제는 잠시 뒤에 풀도록 하겠습니다.